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최대 외교 성과로 내세우고 있는 이란 핵시설 폭파를 둘러싸고 여러 가지 논란이 좀 불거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뭐 완전하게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했다. 앞으로 뭐 이란과 핵 협상할 필요도 없다. 그 정도로 완전 파괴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란의 핵물질 사백 킬로그램 정도의 농축핵이 사라졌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국제원자력기구에서도 그 행방을 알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폭파 이후에 뭐 방사능이라든지 이런 게 탐지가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과연 어디로 간 거냐, 미국의 이 폭격이 정말 제대로 효과를 거둔 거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 좀 이란의 핵 개발을 몇 개월 내지는 수년 정도 늦춘 정도 아니냐, 완전히 파괴하지는 못했다, 이런 얘기도 최근에 좀 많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 미국의 이란 핵시설 폭격 문제 관련해서 좀 오늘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경제 기획취재부의 이현우 기자와 함께 합니다. 자, 이현우 기자, 뭐 상당히 이제 초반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 폭격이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최대의 뭐 외교적 치적이 될 거다, 막 이런 얘기까지 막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 조금 뭐 달라지는 얘기들도 나오고 그러는데, 이 농축핵 얘기는 뭐, 뭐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 왜 사라졌다는 겁니까?
네, 사실 뭐 지난 이십일 일에 그 벙커버스터를 실전, 처음으로 실전 투입해서 이란의 삼 대 지하 핵시설을 타격한 작전 자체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네. 음흠.
그런 평가를 이제 미국 안팎에서 받았었는데요.
음.
근데 실제로 이제 미국이 목표로 한 지하 핵시설들은 정말로 파괴가 된 게 확인이 됐는데, 이제 문제는 거기서 이제 핵시설이 파괴가 됐으면은 만약 그 안에 농축핵이 있었다면은 이제 방사능 유출이 예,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안 나왔다고 합니다.
네. 음. 방사능. 아. 아하. 아, 그러니까 시설은 파괴된 건 분명한데 그 안에 있던 농축핵이 거기 없었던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란이 미국이 공격하기 전에 미리 이 핵물질들을 다른 데로 빼돌렸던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런 와중에 전날 이제 씨엔엔이 단독으로 보도를 한 내용 중에 미국 국방정보국이 이제 거기 관계자들이 이제 국방부에서 이번 작전의 초기 평가 보고서를 작성을 했던 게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내용을 보고를 했는데 이 보고서에서는 이번 작전이 사실상 큰 효과를 거두지 못했다, 이런 내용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아.
결국에는 이제 이란이 중도에 이제 핵물질을 빼돌린 걸로 지금 여겨지고 있고, 이란의 핵개발 속도를 이제 수개월 내지 수년 정도에 늦추는데 그쳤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서 이제 꽤 큰 논란이 됐는데요.
네. 네.
당장 지금 트럼프 대통령 물론이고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이거 완전 가짜뉴스다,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도 굉장히 세게 막 그 씨엔엔이랑 비판을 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트럼프 행정부도 뭐 공격한 지하 핵시설에 아마 농축핵이 다 들어있던 건 아닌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아마 농축핵을 빼돌린 것 자체는 인정을 하는 분위기라고 하는데요.
네.
문제는 그 핵시설에 있던 뭐 원심 분리기나 아니면 이제 핵무기 제조 시설들이 완전히 파괴가 됐기 때문에 농축핵을 이란이 다른 데로 빼돌렸다고 하더라도 이제 핵무기는 제조할 수 없다.
음흠. 음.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문제는 만약 이란 정부가 이번 미국의 작전 이전에 뭐 핵물질만 빼돌린 게 아니라 뭐 원심 분리기라든지 아니면 핵무기 제조 시설을 다른 데 이미 만들어 놨거나 다른 데로 옮겨놨다면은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논리가 맞지 않는 게 되기 때문에 더 큰 논란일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문제는 이란이란 나라 면적이 이 한반도의 칠 점 오 배라고 합니다.
칠 점 오 배, 한반도의 칠 점 오 배.
예.
아, 생각보다 크네요.
예, 거기다 국토 대부분이 산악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 핵물질과 원심분리기를 숨겼다면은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국제원자력기구에서도 미국이 이 이란과 다시 핵협상을 해야만 하고 이란이 다시 핵확산 금지 조약 체제에 계속 머물게 해서 적어도 이제 농축핵을 숨기지 않고 어디에 두고 있는지 공개할 수 있도록 좀 이끌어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아, 지금 이현우 기자 설명대로라면 뭐 어쨌든 시설은 파괴했지만 농축핵 자체는 어디 다른 데로 빼돌렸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절반의 성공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근본적인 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에 굉장히 강하게 여기에 대해서 의미부여를 하고 완전히 이제 끝났다, 이란은 끝났다 뭐 이런 개념으로 막, 어, 자화자찬을 엄청 했잖아요.
네.
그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작전의 성공을 에, 강조한 이유, 그건 어떻게 봐야 돼요?
네, 사실 이번 작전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미국 정부에게 있어서는 대내외적으로 이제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작전이었기 때문에 도저히 실패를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실패했다고 인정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네.
일단 이 작전 자체가 나토 회의가 열리기 직전에 이제 벌어졌는데요.
음.
또 이제 미국만이 보유를 하고 있었던 지구상 최강의 폭격기로 알려진 비투 스텔스 폭격기 일곱 대를 지금 보냈습니다.
네.
이게 한 대에 이조 원짜리고 한 시간에 이억 원을 바로 이제 연료로 태우는 그런 초호화 편대로 이란 핵시설을 타격을 하면서 엄청나게 큰 퍼포먼스를 보여준 셈인데요.
네. 음.
사실은 이번에 미군이 작전에 동원한 이제 전력을 살펴보면은 비투 폭격기 외에도 이번에 이제 백이십오 대에 이르는 전투기가 동원이 됐었고, 예.
백이십오 대. 어, 꽤 많이 동원됐네요. 음.
그리고 이제 항공모함 편대, 핵잠수함 편대 등 이제 미군이 갖고 있는 엄청난 전력들이 동원이 돼서 이란을 삼면에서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이란의 방공망을 완전히 제압한 후에 핵시설을 폭격으로 마무리하는 엄청나게 큰 쇼를 보여준 셈이 됐는데요.
음.
그리고 그 결과로 이제 지금 나토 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한 대로 나토 국가들 대부분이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로 올리는데 동의를 했습니다.
네, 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 도중에 심지어 이제 이란과 이스라엘이 계속 싸운다고 욕까지 했는데 이거를 두고서 나토 사무총장이 이제 아빠도 가끔은 말을 세게 한다.
예. 어, 음, 음.
그렇게 해야 한다.
아, <laughs> 아유, 아부를 막 했네요.
이렇게 하면서 심지어 비위까지 맞춰줬습니다. 이것도 이제 정말 이례적인 일이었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란 핵 문제 해결사, 미국 안팎에서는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대해야 한다.
음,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사회에서 정말 대단한 인물로 좀 자리매김을 한 상황인데 이거를 부정을 한다는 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돼버린 셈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안팎에서도 정말로 결정적인 증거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의 핵 능력은 완전히 제거됐다.
네.
이 주장은 끝까지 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미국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란의 핵 능력이 다시 살아나는 그 상황 자체를 앞으로도 막아야 되겠네요. 예, 이미 이제 기정사실화해서 가는 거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란이 만약에 이제 뭐 비밀리에 핵시설을 복원하거나 해서 지하 핵실험 뭐 이런 걸 뭐 북한처럼 한다든가 이래버리면 이게 사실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조금 이제 뭐 몇 년 뒤라고 해도 완전히 이번 성과 자체가 좀 우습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 그렇게 만약에 된다면은 단순히 트럼프 대통령의 평판이 떨어지는 선에서 이제 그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네,
사실상 중동 문제에서 미국의 입지는 굉장히 좁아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당연히 이제 미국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낮아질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의 정밀 타격 능력이 정말로 그렇게 우수한 것이냐, 여기에 대한 의구심도 커질 수 있다는 건데요.
아, 음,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지금까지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이제 어쨌든 미국 행정부의 말을 들어서 미국의 계획에 따라서 이란 타격 작전에서 움직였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미국의 말을 안 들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냥 우리가 그냥 독자적으로 하는 게 미국 그 말 들어서 하는 것보다 낫다 이런 판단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사실은 이스라엘에서 이번 타격을 하면서 가장 우려했던 점이 이란이 북한처럼 이제 핵협상으로 시간을 계속 끌다가 어느 날 갑자기 뭐 지하 핵실험을 성공을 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핵 보유국을 자처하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스라엘은 이런 미래를 막기 위해서 앞으로도 이란 공세를 멈추지 않을 것이고, 근데 문제는 이 양국의 전쟁이 장기화되면 장기화될수록 결국에는 중동 전체가 전화에 휩싸이는 확전 우려가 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란까지 이렇게 해서 뭐 핵 개발에 만에 하나 성공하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이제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체제에 대한 무용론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것도 문제인데요.
음,
원래 이제 적성 국가들이 이제 핵무기를 개발하는 핵확산을 막자고 만든 체제였는데 결국에는 북한에 이어서 이란까지 이제 핵무기 개발에 성공을 한다면은 이건 전혀 기능을 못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 결국 북한이나 이란이 이제 뭐 중동의 다른 적성 국가, 군벌 집단들 입장에서는 하나의 핵개발 롤모델처럼 굳어질 경우에는 이제 핵 확산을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수 있다.
네. 음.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미국으로서는 이걸 이제 완전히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하는데 성공했다라는 부분을 이제 기정사실화해서 완전히 에, 가야 되는 이제 그러한 과제를 지금 안고 있는 거네요. 아마 조만간 협상을 또 이란이랑 한다고 하니까 아마 거기에서도 그걸 굳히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란 공격, 이 작전의 성패 여부, 이것은 뭐, 어, 지난번에도 저희가 이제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그 장면을 보면서 상당히 떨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한반도 정세에도 좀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네, 사실 북한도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이제 미국의 이란 핵시설 타격 작전을 보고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십삼 일에 이제 북한 외무성에서 성명을 통해서 이제 이번 이란 공습에 대해 주권 국가에 대한 유린이다 이렇게 규탄하는 내용을 띄우긴 했었는데요.
네. 음.
굉장히 완곡한 내용으로 나왔습니다. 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비판도 한 줄도 없이 그냥 나왔는데요.
아, 아, 조심스럽게.
예, 미국을 가급적이면 자극하고 싶지 않다는 뜻을 내비친 걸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번에 이제 첫 실전 투입된 벙커버스터 폭탄도 원래는 이란만을 겨냥해서 개발했던 게 아니고 북한을 겨냥해서 개발한 무기로 많이 알려진 무기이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번 이란 작전이 궁극적으로는 이제 만약에 훗날 있을지 모르는 북한 핵 제거를 위한 이제 사전 모의전 성격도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흠. 네. 아.
결국에는 둘 다 산악지형 국가고 지하 핵시설을 갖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떤 방식으로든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이 최종적으로 실패했을 때는 미국이 강경 조치로 돌아설 수 있는 일종의 카드를 갖게 됐다.
음. 네.
그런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음, 그걸 보여줬다.
예.
음.
북한은 이제 이란하고 뭐 다만 지정학적으로 다른 환경을 갖고 있긴 합니다.
음.
북한은 이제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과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국이 개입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지금 러시아와도 사이가 상당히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란처럼 이제 뭐 중국하고 러시아가 아예 개입을 하지 않으면서 버림을 받진 않겠지만 다만 이제 이번 공격으로 트럼프 행정부도 만약에 협상이 이제 의미가 없다면은 강경 조치를 먼저 한다.
음.
공격 능력과 자신감이 있으면 아주 과감한 작전도 수행할 수 있다.
네.
이런 지금 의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지금 뭐 대북 문제나 이제 북핵 문제를 함께 다뤄야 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려워질 거다.
네. 음.
지금과는 좀 다른 대응 방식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지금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이번에 트럼프가 어, 결단을 해서 이란 핵시설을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그러니까 성패 여부는 둘째치고 일단 어쨌든 그 자체가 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이게 아마 전임 바이든 음, 대통령이라면 쉽지 않을 에, 그런 결정이었을 수 있는데 어쨌든 트럼프 이란에 대한 대규모 공습을 실제화했습니다.